안녕하세요, 석준입니다. 오늘은 동대문에 재미있는 게 많이 판다는 곳에 왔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가보실까요?
와. 아, 바구니를 들고 들어가는구나. 어. 아, 이거 진짜 일본 돈키호테랑 똑같네. 석준아 어딨냐? 너 숨으면 못 찾아. 진짜. <laughs> 너 숨으면 못 찾아. 가봐. 우리 뭐 있는지 봐. 여기 엄청 일본하고 똑같이 생겼다. 야. 어.
근데 장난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뭐 한번 들어가 보자. 뭐 있는지. 이쪽은 어, 생활용품 뭐 이런 건가? 근데 여기는 뭐 막 섞여 있어가지고 다니면서 찾아봐야 돼. 음. 여기는 아빠 것들도 있고. 와, 뭐 진짜 다 섞어놨구나. 아,
샵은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니 문 앞에 서서 제 힘 꽉 주시고 열려라 참깨라고 소리쳐 주시기 바랍니다.
밥솥이랑. 어? 할로윈! 석준이 할로윈 보자. 오, 석준아 일로 와봐.
패션 매장 쪽에 가시면 명품샵도 입점해 있는데요.
할로윈 여기 와봐. 이거는
프라다, 생로랑, 구치, 지방시, 발렌시아,
너무 무섭다, 그치?
아니,
페라가모, 몽블랑, 펜디, 골드미스, 버버리 등 와, 정말 다양한 명품이 파격적인 행사 가격으로 삐에로 쇼핑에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는 건 우리
무서운 거 아니야? 근데 너한테 너무 클 것 같은데? 좀비 옷이야, 좀비 옷. 또 봐봐, 뭐 있나? 할로윈 있니? 와, 이런 그 가면.
또 흡연 및 애연가분들 쇼핑하시다가 그리고 삐에로 쇼핑의 명물 중 하나인 사 차원 공간 미러룸으로 되어 있는 쾌적한 흡연실에서 니코틴 빵빵하게 충전하시고 쇼핑 새벽 다섯 시까지 쭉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가... 와, 어, 새벽 다섯 시까지 쇼핑을 한대. 아, 근데 여기는 어른들 옷만 입고 아이들 옷은 저 여기 있나?
오늘 삐에로 쇼핑에서 즐겁고 행복하고 새로운 추억 많이 많이 만드시기 바라며 길 바랍니다.
아우, 뭐. 어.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아, 뭔가 관심을 끌었어.
여기는 삐에로 쇼핑 가자!
어디서 났어? 이상한 소리가.
여기.
응, 가봐. 어, 여기도 있고. 어, 여기 봐봐. 가면.
아, 이상해.
응. 이런 가면들 어때? 응? 아, 재밌겠다, 이거. 진짜 돈키호테네. 다들 어른 거네.
아빠 여기 베이도 있어.
어, 베이도 있어?
진짜
아, 베이블레이드도 있네. 어, 여기는 마트보다 좀 가격이 싼 것 같다. 그러네. 아, 그런가? 많이 싸진 않고. 베이도 있어. 오. 이야. <laughs> 다시 해봐. 한 번 더.
꼬부기도 나왔다.
<laughs> 돼지로 할까 우리?
신발 필요했어.
닭이 재밌어? 돼지가 재밌어?
닭.
어?
닭.
봐봐. 근데 집에서 너무 시끄럽잖아. 너 잠 깨워줄 때 닭으로 깨워줄까? 돼지로 깨워줄까?
닭이 더 시끄러운데?
그래, 닭 집어넣어.
그거는
아침에 이걸로 일어날 때 그걸로 깨워라 그래 아침에.
새벽닭.
어. 아, 여기 잘못 흘리면 왕창 사겠는데? <laughs>
내가 먼저
아, 석준아, 이거 핑가제이크 거 있다. 아, 담요인데? 어?
뭐냐?
왜?
왜 이렇게 말랑해?
부드러워? 부들부들해?
어, 완전 보들보들해.
우와, 완전 부들부들해. 그리고 핑가제이크야.
아,
이거 핑가제이크 맞지?
응.
여기 있다.
어, 이거야.
이거지?
어, 핑과 제이.
이거 봐보자. 어떤 모양인가 보자. 이런 모양이래. 괜찮겠어?
와, 신기해.
그거 괜찮겠어?
어.
아, 이거 말고 다른 모양도 있어. 아, 정말 다양하게 많네. 석준은 어때? 우리 여기 들어와서 봤는데 석준이 어떤 느낌이었어?
와, 정말 다양한 명품이 파격적인 행사 가격으로
너무 힘들었어, 다리.
왜?
삐에로 쇼핑에서
너무 많이 걸으니까.
왜 상품이 너무, 여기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이 걸었어야 된다, 그치?
어, 그리고 자리도 좁고, 그 다음에.
어, 자리도 좁았어.
들어서 매장 밖으로 나갈 생각
근데, 살 물건이 많았어.
어, 물건이 엄청 많았어.
삐에로 쇼핑의 명물 중 하나인 사 차원 공간 미로룸으로 되어 있는 쾌적한 화장실에서
아빠는 재밌는 물건 많았는데, 아, 석준이는 아, 재밌는 물건 조금뿐이 없었어.
어.
그래도 석준이 거 좋아하는 거 담요도 사고 했으니까.
구매하시고 쇼핑을 즐거이 바랍니다.
나중에 엄마랑도 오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응. 우리 집에 가서 오늘 산 거 잘 써보자고.
오늘 삐에로 쇼핑에서 즐겁고 행복한
자랑하려고?
아니?
<laughs> 어, 빨리.
많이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재밌었다고? 재미없었다고? 봐봐. 뭐라고?
재밌었다고.
오늘 재밌었다고?
어.
어, 여기 뭐지?
나가는 게 아닌데?
여기 나가는 데 아닌가? 우리 어디로 들어왔지?